안녕하세요. 노교수의 허술한 라인댄스 구탄입니다. 구탄입니다. 오늘은 Hey Señorita라는 예, 제목에 조금 복잡해요. 근데 되게 경쾌하고 즐겁거든요. 그래서 음, 한번 제가 먼저 간단하게 스텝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같이 추어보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또 하나하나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요렇게 하는 거거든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돼요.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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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짠! 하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조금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제가 먼저 추는 춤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어, 이게 잠깐만요. 지금 하고 있는데, 예. 어, 이게 잘, 잘 이렇게 왜 안 될까요? 우우우우우. 시작해 볼게요. 짠! 입니다. 짠! 어, 됐습니다. 더 오래 걸렸어요. 예. 자, 준비하는 워밍업 시간이라 생각하시고, 이제 버벅거렸죠? Hey Señorita 시작해 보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예, 할게요. 시작! Hey Señorita, 둘, 셋, 넷. 자, 가시고 하나, 둘, 셋, 넷. 왼쪽으로 가시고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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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가셔서 하나, 둘, 셋, 넷. 왼쪽으로 가셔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이고. 죄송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쪽으로 가서 하나, 둘, 셋, 넷. 왼쪽으로 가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른쪽으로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왼쪽으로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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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하나, 둘, 셋. 오른쪽으로 가셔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쪽으로 가셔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됐죠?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오른쪽으로 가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쪽으로 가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